야마하 MT-09 위에 올라타 엔진 소리 뱉어 툭툭 박자 맞춰가. 황소처럼 달려 길을 다 가로질러. 불꽃 튀어도 멈출 수 없어 난 질러. 상남자는 말 안 해 그냥 보여줘. MT-09 타고 도로 위를 찢어줘. 어둠 속에 빛이 돼 네온처럼 빛나. 속도는 한계 없어 나를 막지 마라.
영차 영차! 안녕하세요 여러분, 바이크 영입니다. 오늘은 따끈따끈한 MT-09 2025년식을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네, 제 거는 아니고요. 네, 감사하게도 야마하에서 일주일간 시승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리뷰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게 시승할 때 폰거치대가 없는 경우가 있는데 SP 폰거치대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쑥 하고 쑥 하고 쑥 하면은 폰 거치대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었고요. MT-09 2세대랑 디자인 비교를 해보면은 일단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이 눈매가 좀 바뀌었는데, 약간 2세대는 이런 눈, 4세대는 요런 눈, 3세대는 그만 알아보고 약간 여우를 형상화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이 상향등 부분이 바뀌었는데 여우의 이마에 인스타 360을 박아놨어요. 근데 진짜 보면 볼수록 인스타 360을 박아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물론 LED고요. 솔직히 전면부는 2세대가 더 예쁘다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또 3세대랑 요거랑 비교한다? 그럼 또 이게 더 이쁘고. 그리고 turn signal은 LED입니다. 예, 깔끔하게 LED로 변경이 되었고, 2세대랑 다른 게 mudguard였거든요, 2세대는. 근데 신형은 다시 휀다 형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 포지션은 딱 핸들 이렇게 전형적인 네이키드 포지션이에요. 장거리 주행에도 딱히 큰 불편함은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2세대보다는 굉장히 좀 편해졌고, 두 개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시트가. 2세대는 그냥 이렇게 하나 통으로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이 좀 변했네요. 그리고 올린즈 쇼바, 그리고 브렘보 브레이크. 올린즈와 브렘보는 성능이 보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거 두 개는 말이 필요 없죠. 예. 구멍이 뚫려 있는데 이게 야마하 뮤직이랑 협업을 해가지고 이게 배기음을 주행 시에도 사용자가 들을 수 있게끔 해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배기음 한번 들어볼까요? 자, 이렇게 켜지고, 예, 순정 배기음인데 이거 나쁘지 않아요.
튜닝 안 해도 들어줄만 하지만 풀배기는 엄사주. 그리고 또 보여줄 게 스마트 키로 변경이 되어가지고 키를 소지하고 있다면은 키를 안 꽂고도 시동을 걸 수 있어요. 이렇게 스마트 키가 있는데 이걸 그냥 가방에 넣은 상태로 누르고 올려. 그리고 시동을 딱 걸면 시동이 걸립니다. 스마트 키 처음 써보는데 편했어요, 이 부분은 되게. 그리고 CP3에서 제일 먼저 봐야 할 거, 이거는 진짜 고질병이 나는 거, 바로 cam chain 소리죠. 요 cam chain 소리랑 클러치 방 소리인데, 근데 이거는 그냥 아예 없어졌다고 봐도 무방한데? cam chain 소리랑 클러치 방 소리, 그 왕관 소리가 진짜 아예 없어졌어요. 그리고 기존 CP3 유저끼리 cam chain 소리와 클러치 방 소리가 난다? 이거 뭐 고장난 거 아니에요? 하면은 야마하 유저가 이제 댓글을 답니다. 야마하 정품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것이 바로 야마하 정품인데 이젠 엔진 소리가 잘 안 나도 야마하 정품이다. 테크놀로지야. 공차 중량은 194kg로 진짜 휘두루마뚜루, 진짜 출퇴근용, 진짜 단거리 장거리 진짜 멀티예요 얘는. 그래서 제가 네이키드를 좋아하는 건데 진짜 가벼워서 오랑캐 주행을 <laughs> 저는 안 하지만 오랑캐 주행에 좀 특화된 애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한번 타볼까요? 영차. 네, 그리고 또 이제 전자식 디지털 방식으로 변했네요. 이게 깜빡이 켜고 싶으면 왼쪽 눌러, 왼쪽, 그리고 또 왼쪽 눌러. 끌 거면 또 오른쪽 눌러, 오른쪽 눌러. 이렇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훨씬 편해졌네요. Up down quick shift가 다 있습니다. 기존 2세대에서는 up만 있었는데 이젠 다운도 있습니다. Up down quick shift로 이제 릴스 찍는 거 보니까 한번 해보고 싶었어. 이게 down quick shift 쓰면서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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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테크놀로지, 테크놀로지야. Downshifting이 진짜 테크놀로지예요. Rev matching 기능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downshifting을 하는데 변속 충격이 없네요. 오른손으로 rev matching을 하지 않아도 변속 충격이 별로 없어요. 진짜 quick shift는 개선이 많이 됐네요. 편해요, 편해. 물론 더 테크놀로지인 이클러치에 대항하는 얌트가 아니지만 up down quick shift만 있으면은 뭐 진짜 차고 넘친다. 얌트가 아닌 건 좀 아쉽다. 근데 얌트가 아니어도 난 만족. 그리고 확실히 이게 전자장비가 많아졌다 보니까 기존 MT-09보다 더 안정성이 있네요. 왜냐면 전자장비가 너무 짱짱하게 잘 잡아줘. 너무 안정적이야. 근데 MT-09는 좀 불안정한 맛에 타는 것도 있거든요. <laughs> 인정?
자, 브레이크. 아, 브레이크 좋네. 그 살짝만 잡아도 확 멈춘다는 느낌이 아니라 스무스하게 확실히 제동을 해주네요. 역시 브렘보. 근데 이게 순정임에도 불구하고 망사를 뚫어놔서 그런지 몰라도 배기음이 저한테 들려요. 물론 풀배기는 못 이긴다. 근데 순정 치고는 괜찮다. 딱 이거예요. 그리고 MT-09 2세대 제 거랑 같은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유로5 플러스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얘가 약간 기존 황소 빠따에서 약간 네이마르 황소 주니어 빠따 그런 느낌으로다가 확 확 치고 가는 이런 확 확 치고 가는 느낌이 좀 감소했어요. 대신 그만큼 안정적으로 좀 변했어요. 오히려 기존 2세대가 인위적인 빠따일 수도 있겠네요. ECU 세팅값으로 해가지고. 근데 그게 더 재밌단 말이지. 도파민 중독자가 돼버린 거예요. 아, 그리고 방금 방지턱 넘었을 때도 느끼는데 그 원래 제 거는 방지턱을 넘으면은 자세를 잡는데 좀 많은 시간이 필요했거든요. 이렇게 방지턱을 띠용 넘으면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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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었는데 얘는 그냥 방지턱을 한번 띠용 넘으면 그냥 띠용 하고 끝나는 느낌이에요. 방지턱을 넘고 충격을 바로 잡아서 자세를 바로 잡네. 이렇게 이런 요철 같은 거 그냥 넘고 끝이야. 그 후에 반동이나 그런 게 없어. 근데 또 이게 네이마르 황소 주니어 빠따여도 빠따가 안 좋다? <laughs> 절대 아니지. 이렇게 빨간 빠따가 안 좋다 절대 아니지 하고서 빠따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시동에 걸려버렸네. 근데 브레이크 진짜 좋네. 근데 뭔가 날 것 같은 느낌은 사라졌는데 그만큼 안정성을 챙겼다. 근데 이것도 프론트 쪽이 좀 가볍다고 느껴져요. 모타드스럽게. 얘가 시트 호가 825인데 뭔가 체감상 제 거보다 시트호가 좀 높아진 느낌이에요. 자, 그렇게 키가 큰 편이 아니어가지고 발착직성은 기존 거보다 더 안 좋아진 느낌? 근데 뭐 키가 크면은 상관이 없지만, 근데 일단 제일 중요한 게 가격이잖아요. 아, 1698만원. 1698만원? 좀 비싸긴 해요. 인정. 가성비 있는 가격이다? 아, 가성비 없습니다. 가성비 있는 가격이라 보기 어려워요. 그래도 재미만큼은 인정할 수 없는 녀석이에요, 확실히. 그러니까 약간 한 번 사면은 잘 안 팔게 되고 팔면은 좀 아른아른해지는 그런 포지션이다. 아, 야, 이거 핸들 많이 털린다. 이것도 고속시에 핸들이 털리네요. 뭔가 추가적으로 댐퍼를 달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MT-09의 필수 튜닝이긴 하죠. 아, 뭐 고속 winding을 하면서 올린즈 쇼바도 한번 볼게요. 어떤지. 예, 확실히 MT-09는 winding에서 쥐약이다 이런 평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여태까지. 근데 얘는 기존 MT-09랑 다르게 쥐약이 아니네.
물론 그렇게 빨리는 못 달립니다. 제가 winding이 그렇게 잘 타는 게 아니라서. 쇼바의 영향이 크네요. 기존 MT-09보다 약간은 더 잘 누워주는 느낌이 납니다. 안정성이 되게 높다. 되게 안정적이네요. 역시 SP. 아, 무섭다 이제. <laughs> 네, winding 충분히 즐겼는데 쇼바의 영향으로 인해가지고 기존 MT-09 때는 불안정함이 있었어요. 솔직히 뭐 하나 밟아도 덜컹덜컹 거려서 이게 뱅킹감이 있는 상태에서 조금만 노면이 안 좋아도 바로 세워져 버리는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 이거는 그냥 진짜 진짜 잘 눕네. 눌래?
영차.
아, 진짜 안정적이다. 그냥 휙휙 돌아 감겨 돌아가네. 이렇게 일주일 정도 시승을 해가지고 리뷰를 찍어봤는데 진짜 다 육각형이야. 근데 요즘 또 커뮤니티에서 스멀스멀 올라오더라고요. 그 MT-09 차대 이슈, 종이장 차대 이슈. 이거는 진짜 소비자분이 이게 잘 알아보시고 판단을 하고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신형 09도 스멀스멀 그런 이슈가 있다. MT-09 리뷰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이슈가 있습니다. 해도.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뭐 공학 박사가 아니다 보니까 고질병이다 아니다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근데 확실히 약간 비정상적이긴 하죠. 그렇게 차대가 동강동강 나는 사진이 많이 돌아다닌다는 게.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태까지 바이크 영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저는 더 많은 바이크를 타보고 싶고 리뷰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시승 기회를 준다면 야무지게 한번 리뷰를 해볼 테니까 시승 기회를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제조사에서 연락 부탁드립니다. 뭐 인스타그램 DM, 이렇게 여기 아이디로 인스타그램 DM이나 여기 위에 있는
MT-09 위에 올라타 엔진 소리 뱉어 툭툭 박자 맞춰가.
메일로 네, 문의 한번 해주십시오.
평소처럼 달려 길을 다 가로질러. 불꽃 튀어도 멈출 수 없어 난 질러.
근데 DM 속도가 더 빨라요.
상남자는 말 안 해 그냥 보여줘. MT-09 타고 도로 위를 찢어줘. 어둠 속에 빛이 돼 네온처럼 빛나. 속도는 한계 없어 나를 막지 마라.
브레이크는 몰라, 속도계는 꽉 찼어. 가로등 불빛 밑 내 그림자는 깎였어. 아스팔트 위를 삼켜 야수처럼 살아. 바람 가르는 소리 내 뒤를 따라와. 황소의 불처럼 직진해 내 방식. 멈추란 말은 듣지 않아. 반칙 도시를 지배해 이 도로의 왕. MT-09 타고 나는 계속 간다. 상남자는 말 안 해, 그냥 보여줘. MT-09 타고 도로 위를 찢어줘. 어둠 속에 빛이 돼 네온처럼 빛나. 속도는 한계 없어, 나를 막지 마라. 엔진 소리 울려 밤을 깨워버려. 빨간 불도 의미 없어, 전부 무너져. 뒤를 돌아보지 않아, 내 앞만 보고. 상남자 정신으로 길을 만들어.